일본 다카이치 총리의 대만 유사시 일본이 무력 개입할 수 있다는 발언 이후 중·일 관계가 수교 오십삼 년 만에 최악의 국면으로 치닫고 있다. 일본 내부에서는 안보 현실론의 일환이라는 평가가 있지만, 중국은 이를 명백한 내정 간섭으로 규정하고 강하게 반발했다. 이 발언은 단순한 외교적 해프닝이 아니라 미, 일 동맹 체제 속에서 일본의 대만 지원의 의지를 명확히 드러낸 것으로 해석된다. 특히 중국이 대만 통일을 역사적 사명으로 규정하고 있는 상황에서 일본의 무력 개입 가능성 언급은 사실상 레드라인을 건드린 셈이다. 중국의 맞대응, 외교 조치부터 군사훈련까지 중국 외교부는 일본이 중국의 통일을 방해한다면 정면으로 쳐부술 것이라며 공개적으로 경고했다. 이에 그치지 않고 중국